네, 안녕하세요, 또치입니다. 이번에는 발키리 스킬 중에 엘리언의 가호라는 스킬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스킬을 통해서 어떻게 PvP를 유리한 상황으로 이끌어 가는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기술은 칠 초간 슈퍼 아머 상태에 있고요. 어, 스킬 레벨을 찍을수록 점점 방어력이랑 어, 지속시간이 점점 올라갑니다. 아, 이게 슈퍼 아머에도 지속시간이 적용됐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바로 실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투기장 같은 경우에는 경기장이 원형이잖아요. 그래서 도망가는 사람은 이렇게 벽을 따라서 도망갈 수밖에 없고, 쫓아가는 사람은 적군을 구석에 몰면은 점점 거리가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그걸 통한 방법이랑, 이제 적군이 만약에 공격을 해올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적군이 도망갈 때랑 적군이 공격을 해올 때, 지금 사냥을 하다 와서 엘리언의 가호가 쿨 타임인데 저런 식으로 공격을 해오면은 엘리언의 가호를 쓰고 바로 찬란한 돌진을 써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적군이 도망간다 도망간다 그러면은 거리가 점점 좁혀지니까 멀리서 천상의 창을 써주시면 되고요. 아, 넘어지면은 뭐 바로 제가 그 방패 추격 그리고 징벌 저 콤보를 써, 써주면 됩니다. 자, 엘리언의 가호가 돌아왔죠. 적군이 만약에 공격을 해온다 그러면은 찬란한 돌진으로, 돌진으로 카운터를 쳐주시면 되는데, 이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공격을 할 때는 보통 다음 콤보를 생각하고 공격을 합니다. 특히 공격이 명중됐을 때는 더 그렇죠. 근데 엘리언의 가호가 있기 때문에 공격을 맞아도 씨씨기가 안 걸려요. 찬란한 돌진으로 서로 이제 카운터를 쳐주면은 적군은 넘어지는 상황이 더 많이 나오고 발키리는 넘어지지 않죠. 만약에 발키리가 찬란한 돌진을 쓰는 걸 보고 구른다. 구르면은 쫓아가서 천상의 창 계속 꼽아주시면 되고요. 이게 엘리언의 가호 활용법이에요. 그리고 엘리언의 숨결의 활용법이 또 있습니다. 엘리언 숨결의 활용법은, 엘리언의 숨결은 일단 찬란한 돌진이랑 모션이, 시전 모션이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점수가 높아질수록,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천육백 점대 분을 만난다 그러면은 그분은 아마 찬란한 돌진의 모션을 보고 구르기를 하실 거예요. 예, 찬란한 돌진 날아오기 전에 구르기를 하실 텐데, 만약에 그런 분 앞에 가가지고 예, 가호 쓰고 나서 숨결을 딱 쓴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제가 피가 빠져있을 때는 제 체력은 회복이 되고 적군은 그게 찬란한 도, 돌진인 줄 알고 구르기를 하시겠죠. 그런 식으로 약간의 이득을 벌어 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엘리언의 숨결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엘리언의 가호랑 숨결이 전부 다 방어 계통 스킬인데 이거를 공격 쪽에 이렇게 활용을 하는 방법이죠. 어, 레벨 오십칠, 천삼백 점인데 이분은 어떻게 플레이하실지 궁금하네요. 일단 레인저신데 좀 뭔가 허무하게 끝났죠, 많이. 일단 엘리언의 가호랑 엘리언의 숨결 활용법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